i5 M60이고요. 이것도 지금 구매하시기 좋으니까 이번에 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요건 이제 600마력이고 거의 뭐 전기를 차를 M으로 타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M 스타일 사이드 미러도 적용이 되어 있고, 그래서 좀 더 스포티함이 부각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M welcome light도 굉장히 좀 스포티하고요. 그리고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550도 이렇게 동일하게 되어 있어요. 이 실내 마감이 동일합니다. 그리고 센터 라인에 이렇게 좀 빨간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이런 것도 좀 스포티함이 좀 부각이 되고요. 바워스 윌킨스 오디오도 적용이 되어 있고, 센터 콘솔도 보시면 뭐 크리스탈 다이얼이라든가 이렇게 변속기가 적용이 돼 있어서 이런 거 좀 고급스럽게 보이는 부분입니다. 1회 충전 주행거리는 371km, 거의 뭐 400km 정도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2열에도 rear sunshade, 2열 열선 시트 송풍구 들어갔고요. 시트 벨트도 보시면 M 스타일로 이렇게 M stitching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3컬러로. lip 스포일러도 적용이 되어 있고, M60 레터링이라든가 트렁크 수납 공간도 좀 여유롭고요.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대비 이렇게 5 시리즈 520이라든가 530i처럼 여유로운 수납 공간도 적용이 됩니다. 전기차는 좀 무조건 리스로 타시는 게 좋으니까 감가도 많이 되고 또 사고가 나면 또 감가가 되는 것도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차피 4년이라든가 5년이라든가 시간이 지나면은 주행거리가 더 긴 게 나오기 때문에 굳이 뭐 전기차는 인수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무조건 좀 리스로 타시는 게 나아요. 어차피 뭐 보조금 없는 차이기도 하고.